안녕하세요, 루로입니다. 저번에 어느 구독자분께서 어, 어린 엘사를 한번 그리는 방법에 대해 알려달라고 하시는 분이 계셔서 오늘 어린 엘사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연필하고 지우개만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종이하고 한번 그려볼게요. 먼저 크게 동그라미를 그려주세요. 처음부터 너무 자세하게 그릴 필요가 없어요. 너무 처음부터 자세하게 그리면 오히려 더 이게 좀 형태가 안 맞게 그려질 수 있어서 처음에는 그냥 단순하게 간략하게 그릴 수 있으면 좋아요. 동그라미를 그렸으면 이제 동그라미 가운데 목 부분 중심을 그려볼게요. 정말 대충 그리고 있어요. 양쪽에 귀, 음, 원 가운데 선을 한 번 더 그어서 가운데 귀를 뭐 저 정도 어느 정도 있다 생각하고, 그 다음에 머리를 그려볼게요. 머리. 머리가 엘사가 가르마가 음, 엘사 기준으로 하면 오른쪽에 있죠. 오른쪽. 오른쪽 여기 오른쪽에서 머리가 이렇게 넘어갑니다. 그리고 뭐 머리띠도 대충 한 요 정도 있겠다, 그냥 한 대충 요 정도 있겠다 정도만 생각하고 그리면 돼요. 처음부터 자세히 그릴 필요가 없습니다. 뭐 머리띠 뒤에 머리가 뭐 요 정도 있겠다 생각하고, 그래서 뭐 옷이 요렇게 요렇게 있을 것 같아요. 자, 대략적인 이 얼굴형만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눈, 코, 입을 그려볼 건데요. 눈, 코, 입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 그림 아까 가운데 선을 연하게 그렸었는데 요걸 기준으로 한번 해볼게요. 코는 보통 귀 끝이랑 비슷한 위치에 있어요. 그래서 코는 한 요쯤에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입은 코보다 약간 아래 여기다가 뭐 그냥 위치만 정하는 겁니다. 정확하게 그릴 필요가 없어요. 그 다음에 눈에서 약간, 눈에서도 약간 위에, 음, 또 코볼보다 또 약간 옆으로 요 뭐 요쯤에 있겠다 생각하고, 이것도 대충 그리면 돼요. 처음부터 똑바로 정확하게 그리려고 뭐 애쓰지 않아도 돼요. 대충 위치만 잡아두는 겁니다. 대충 대충 위치만. 그 다음에 뭐 눈 위에 뭐 눈썹이 있겠다. 눈썹이 약간 보이도록 그려줍니다. 자, 대략적으로 또 됐어요. 눈 안에 눈동자도 대충 한번 그려볼까요? 대충. 어, 뭐 동그라미 완요 대충 있겠다. 여기도 대충 있겠다. 뭐 대충 그렸습니다. 대충 요 정도만 그려놓고 이제 조금 이번에는 조금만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눈부터 그려볼까요? 내가 요 정도 위치를 잡은 곳에서 눈을 조금만 더 정확하게 그리겠습니다. 눈썹이, 속눈썹이 요렇게 한 요 정도 굵기로 나와 있겠다 생각하고 색을 조금 더 채우고 눈을 이렇게 그리고 대충 그렸던 눈동자, 눈, 눈을 좀 더 섬세하게 그리고 가운데 눈에 검은색 눈동자, 그 다음에 눈빛이 이렇게 있겠네요. 그 다음에 색을 채웁니다. 이렇게 했더니 눈 한 개가 완성됐죠? 그 다음에 눈 여기서 눈에서 약간 거리를 띄워요. 약간 거리를 띄워서 요 아래로 내려오면 코 볼입니다. 콧볼. 이건 엘사의 콧볼은 한 요쯤 요렇게 요렇게 되겠죠? 그리고 코 밑에 그림자를 싹싹싹 살짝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아까 코 볼에서 약간 띄어서 눈을 그렸었죠? 이렇게 차례대로 위치를 보면서 그림을 그려주면 됩니다. 위치를 맞추고 여기도 눈썹 위치를 맞춰서 이렇게 눈을 그리면 되겠죠? 속눈썹이, 어린 엘사도 속눈썹이 엄청 길어요. 대략 위치만 잡고 슥슥슥슥 색 채우고, 그 다음에 눈, 눈하고 여기 눈 대충 맞춘데 살짝 안쪽으로 여기도 반대편 눈과 똑같이 안에 검은색 눈동자도 그려주고 눈빛도 그려주고 색도 채워줍니다. 자, 됐으면 이제 여기서 눈썹을 또 그려볼게요. 눈썹은 속눈썹보다 한, 한 둘, 셋, 한 네 배 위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눈을 그려보겠습니다. 엘사 눈은 약간 팔자, 한, 한자 팔, 여덟 팔자 모양의 약간 항상 음, 슬퍼하는 걱정이 많은 그런 눈썹을 가졌죠. 어릴 때부터 그런 눈썹을, 가, 눈썹을 가졌나 봐요. 눈이 요 눈끝이 시작되는 여기에 이어져서 여기까지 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도 올라가서 여기서부터 시작되겠죠? 뭐 대충 요 정도? 근데 여기는 이제 머리에 가려질 거라서 이렇게 섬세하게 안 그려도 됩니다. 요 눈썹 거의 끝나는 요 부분, 요까지 눈썹이 오겠네요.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리고 입을 그려주는데 입은 아까 그렸던 대충 형태에서 조금만 다듬어 볼게요. 어, 그 입 보조개, 입 꼬리 부분은 거의 눈 요 검은색 눈동자 거의 앞부분 요 정도까지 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 정도 이렇게 그려주시고 여기도 그려주시고 입술도 아주 연하게 색을 채워서 그려볼게요.
눈, 코, 입이 그려졌죠? 자, 이제 여기서 다듬어 나가 보겠습니다. 눈썹 위에 앞머리가 음, 약간 띄어서, 약간 띄어져서 여기에 한 가닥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눈썹 옆으로 흐르는 옆머리, 그 다음에 눈썹에서 속눈썹 요 끝에서 약간만 띄어서 한 여기까지 옆머리가 이어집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도 가르마, 가르마를 중심으로, 가르마를 요 중심으로 해서 제 옆에 머리가 누워질 거예요. 그 다음에 눈썹이 머리 앞머리에 가립니다. 자, 이마를 덮어줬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 속눈썹에서 아주 약간만 한 두 배, 요 눈썹의 두 배, 요 정도 머리를 그려줍니다. 그 다음에 옆에 폭신폭신한 옆머리가 조금 두툼하게 있을 거예요. 이렇게 여기도 옆머리가 이렇게. 아까 코끝이 귀끝하고 위치가 똑같다고 했죠? 이렇게 이어지면 여기가 귀끝이에요. 귀끝. 그리고 엘사 턱이 지금 대충 잡은 거는 턱이 너무 두툼해서 조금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 조금만, 약간만 줄여보겠습니다. 요쯤에 잡고 여기서부터 어, 보자. 거의 눈동자 여기 끝, 여기서 턱이 샤프하게 내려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어린 아이들은 볼이 통통합니다. 어린 캐릭터를 그릴 때는 볼을 좀 통통하게. 여기도 눈끝 한 요쯤에서 샤프하게 내려가겠네요.
이렇게 얼굴이 됐습니다. 자, 귀를 또 마저 그려볼게요. 귀가 요 머리에서 쇽 살짝 나온 귀, 이 옆머리에 귀가 살짝 가려졌습니다. 가려지고 귀 끝이 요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귀가 가려졌다가 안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엘사 머리띠를 그릴 건데, 엘사 지금 여기가, 여기는 어느 정도 됐어요. 이제 머리 위에 머리띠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앞머리가 거의 얼굴 요 눈 부분을 덮을 정도의 영역, 넓은 영역으로 크게 잡아줘야 돼요. 이 정도로 좀 넓게, 크게, 크고 넓게 그려줍니다. 귀 뒤로 나중에 머리가 내려갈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위에 머리띠를 한 번 더 층을 올려줍니다. 그 다음에 색을 슥슥슥 검은색 머리띠를 표현해줍니다. 그리고 머리띠 뒤로 보이는 뒷머리, 뒷머리도 약간 그려줍니다. 자, 요 정도 해서 앞머리가 그려졌어요. 그 다음에 이제 목을 그려볼 건데요. 목은 한 입꼬리 요 부분에서 머리, 예, 목이 입꼬리, 입꼬리에서 목이 내려옵니다. 입꼬리 정도에서 목이 내려오고, 그 다음에 가운데 이제 옷을 그려줍니다.
위에 겉옷인 것 같아요. 겉옷을 그려주고 어깨, 겉옷. 애기기 때문에, 아직 어리기 때문에 어깨가 그렇게 넓지 않아요. 어깨가 좁아요. 캐릭터는, 어린 캐릭터는 어깨 이런 부분이 좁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목이 어느 정도 조금 목이 굵어 보이긴 한데, 음, 조금만 줄이겠습니다. 요 보이는 부분도 옷으로 좀만 더 가려줄게요. 가려주고 그 다음에 뒷머리 나온 부분을 이제 이어볼게요. 뒤에 다운 머리가 뒤로 크게 이렇게 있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머리가 다운 머리가 살짝 보입니다. 그리고 이쪽 귀는 이쪽 귀에서부터 뒷머리가 살짝 보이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어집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귀, 귀 뒤로 뒷머리가 아주 넓은 부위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어주면 되겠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조금만 더 나와서 이렇게 그려줍니다. 이제 나머지 옷 무늬도 넣어보겠습니다. 여기서 선만 이제 조금만 더 써주면 됩니다. 머리에 머릿결 선을 조금 더 넣어주고 눈도 눈썹선은 선에 따라 눈썹으로 표현하면 되겠죠? 이렇게 엘사 스케치하는 방법이 모두 끝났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엘사 펜 테두리하고 채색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